안녕하세요. 고층 아파트나 넓은 창문 청소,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물분사 로봇 창문 청소기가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30ml 물탱크와 자동 물분사 기능으로 찌든 얼룩과 먼지까지 말끔히 제거하고 더블 디스크 와이프 방식으로 꼼꼼하게 닦아내어 창문이 반짝반짝해져요. 5600파스칼의 강력한 흡착력으로 고층에서도 안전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갑작스런 전원 차단에도 UPS 전원 보호 기능으로 최대 20분간 안전하게 부착됩니다. 또한 엣지 자동 감지 센서가 창문 가장자리와 장애물을 감지해 충돌 없이 스마트하게 움직여요. 세 가지 스마트 경로 모드로 창문의 크기와 형태에 딱 맞게 꼼꼼하게 청소하고 원터치 시작 기능으로 버튼 하나만 누르면 간편하게 청소가 시작됩니다. 마이크로파이버 청소 패드는 먼지, 세균, 기름때, 물자국까지 깨끗하게 닦아내고 14.5cm 대형 디스크가 더 빠르고 강력한 청소를 도와줍니다. 이제 위험하게 창문 청소할 필요 없이 버튼 하나로 쉽고 편리하게 깨끗한 창문을 만나보세요. 지금 소개할 제품은 차량 대시보드 폰거치대입니다. 운전 중 스마트폰을 안전하고 편리하게 해주는 최고의 아이템이에요. 튼튼한 전기도금 하드웨어 막대와 강력한 스프링 덕분에 도로가 울퉁불퉁해도 흔들림 없이 단단히 고정됩니다. 실리콘 보호패드가 장착되어 있어 스마트폰의 흠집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360도 회전과 180도 각도 조절이 가능해 운전자의 시야에 맞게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어요. 대시보드, 룸미러, 선바이저 등 원하는 곳 어디에나 간편하게 설치 가능하답니다. 또한 조절 가능한 크기로 4.0에서 6.7인치 스마트폰까지 폭넓게 호환되니 다양한 기종에 딱 맞아요. 깔끔한 카본 패턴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움은 물론 실용성까지 챙긴 스마트한 선택. 안전운전의 필수템, 차량 대시보드 폰거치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000개 이상 판매, 평점 4.8점으로 가성비 좋은 믿고 쓰는 태블릿을 소개합니다. 작지만 강력한 8.4인치 태블릿으로 스냅드래곤 6 Gen 1 칩셋과 아드레노 710 GPU로 고사양 게임도 부드럽고 빠르게 실행됩니다. 8기가 램과 128기가 저장 공간, 최대 1TB 확장 지원으로 용량 걱정도 끝이에요. 1920, 1200 해상도의 IPS 디스플레이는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제공하고 듀얼 스피커는 몰입감 넘치는 사운드를 선사합니다. USB 3.1 Type-C 포트로 빠른 데이터 전송과 4K 영상 출력까지 가능하며 5500mAh 대용량 배터리는 18W 고속 충전을 지원해 오래 사용하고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요. 가볍고 간편한 안드로이드 14 기반 OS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상부터 게임까지 완벽하게 iPlay 60 미니 터보로 차원이 다른 성능을 경험해보세요. 고양이 집사라면 필요한 자동 스마트 고양이 화장실을 소개합니다. 고양이 화장실 청소, 이제는 손떼지 마세요. 고양이가 다녀간 후 자동으로 청소가 시작되어 깔끔하게 유지돼요.
앱으로 언제 어디서나 원격 제어도 가능합니다. 외출 중에도 걱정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죠. 이온 탈취 강력한 살균 기능으로 냄새 걱정 끝으로 99.8% 살균력과 92% 탈취 효과로 언제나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어요. 특허받은 안전한 구조와 사중 보호 시스템으로 고양이가 다칠 걱정이 없습니다. 9리터 대용량 쓰레기통으로 최대 15일 동안 청소 걱정 없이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고 분해도 간편해서 청소할 때도 어렵지 않아요. 조용한 작동으로 고양이도 집사도 편안한 하루를 보낼 수 있답니다. 고양이도 만족하고 집사도 편안한 자동 스마트 고양이 화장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다층 부직포 방진 신발 보관 캐비닛입니다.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신발 정리 선반이에요. 최대 9개의 격자로 넉넉한 수납 공간을 제공해 가족 모두의 신발을 한 번에 정리할 수 있습니다. 간결하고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현관거실, 침실 어디에나 잘 어울립니다. 부직포 커버가 있어 먼지를 막아주고 튼튼한 스틸 프레임과 PP 플라스틱 연결 부품으로 내구성도 뛰어나요. 또한 조립이 간편해서 누구나 손쉽게 설치할 수 있고 신발을 깔끔하게 정리해줘 찾기도 쉽습니다. 집안을 깔끔하고 넓게 사용하고 싶다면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신발 보관 캐비닛을 선택해보세요. 태블릿과 스마트폰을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튼튼하고 고급스러운 메탈 소재의 프리미엄 태블릿 거치대로 CNC 정밀 가공으로 깔끔한 마감과 견고함을 자랑해요. 아이패드, 갤럭시 탭은 물론 스마트폰까지 기종과 크기에 상관없이 모두 사용 가능해요. 2단 접이식 설계로 원하는 각도와 높이로 조절이 가능하고 180도 회전으로 가로, 세로 거치도 문제없습니다. 깔끔한 무볼트 디자인의 강력한 힌지가 기기의 무게를 안정적으로 지지해줘요. 거치 중에도 충전이 편리하고 실리콘 패드가 있어 미끄럼과 스크래치를 방지합니다. 사용하지 않을 땐 간편하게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 공간도 절약되죠. 이제 편안하게 콘텐츠 즐기고 업무도 효율적으로 스마트한 생활, 이 거치대 하나면 충분합니다. 스마트한 일상, 이제 충전도 스타일리시하게. 1000mAh 대용량과 PD20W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메카스타의 마그네틱 무선 보조 배터리를 소개합니다. 자석으로 간편하게 부착해서 손쉽게 충전하고 15W 무선 충전으로 빠르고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C타입과 라이트닝 케이블이 함께 제공돼 따로 케이블을 챙길 필요도 없어요. 게다가 접이식 스탠드로 세워두고 영상을 보거나 작업할 때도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죠. LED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배터리 잔량도 한눈에 확인하고 내장된 LED 무지개 조명으로 감각적인 분위기도 더해보세요. 여기에 스마트 칩이 탑재돼 온도 조절과 발열 방지까지 안전하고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요. 이제 하나면 충분한 만능 보조 배터리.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이상 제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눌러 해당 제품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